안녕하세요. 문호성 성공대학 네트워크마케팅의 A부터 Z까지 성공가이드 티비 당신을 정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예, 문호성의 성공대학 오늘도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서부터가 사실은 이제 어, 가장 기초적인 것의 네트워크 마케팅의 예, 기초적인 것을 배우고 이제 진짜 성공의 팔 단계에 이제 본론에 들어온 겁니다. 참, 예, 여태까지 쫓아오시라고 이제 예, 수고하셨는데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이제 행동입니다. 물론 요것도 준비 단계의 행동인데 예, 사람들이 행동을 하려니까 갑자기 사람을 잡으러 가요. 갑자기 비전 전달하러 가요. 그게 아닙니다. 예, step by step입니다. 그 스텝의 첫 번째가 뭐예요? 바로 일 단계 꿈과 목표 설정입니다. 지난번까지는 꿈과 목표 설정하기 이전에 도대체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어떤 성찰하고 반성하는 어, 서경교무소의 톨스토이, 성장을 말하다 이런 것들, 기타 등등, 또 균형 잡힌 삶에 대한 어떤 내용들, 그러면서 나라는 어떤 궁극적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에 고민을 했다면 그런 고민 속에서 이제 어떻게 꿈을 구체화하는 작업입니다. 이 구체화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 저도 마법 같은 건데요. 예, 꿈을 꿔서 구체화한 것은 다 이뤘습니다. 어, 제가 과거에 이제 삼성에 다니다 에, 저 암웨이도 했지 않습니까? 그때 사실 암웨이에서 제일 좋았던 게 꿈꾸는 법을 갖다가 배웠습니다. 예, 성공적인 삶을 살겠다라는 꿈을 다시 꾸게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나온 거지만 나의 현실의 모습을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됩니다. 어, 난 삼성에 다니니까 뭐 내 미래는 괜찮겠지 이런 것이 아니라 시대 변화 흐름과 또 나의 어떤 역할 부분에서 나의 개인적인 어떤 것만이 아니라 좀 어, 균형 잡힌 복합적인 살며 어, 사랑하며 배우며 그 다음에 공헌한 삶을 살아가는데 과연 나는 전반적으로 잘하고 있는가, 균형 잡히게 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깊게 생각을 해봐야 내가 진짜 부족한 게 무엇이고 내 진짜 꿈은 무엇이고 그 꿈을 이제 목표로 구체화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늘은 그 부분을 구체화할 수 있고 달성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공이 이제 팔 단계에 이제 진짜 일 단계에 딱 들어오신 거예요. 꿈을 구체화하고 이것을 달성 계획을 꿈으로 바꿀 수, 현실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내 인생의 시나리오 맞게 이제 감독이 돼서 새롭게 써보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 꿈을 현실로 바꾸는 법 일 단계가 이겁니다. 내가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기록하라. 첫 번에. 예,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하니까 자꾸 그래요. 아유, 내 주제에 무슨 그래 되겠어. 어, 내가 뭐 강남에 아니면 살 수 있겠어. 애들 유학을 보내줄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게임하듯이 하는 거예요. 현재 여건을 무시하고 어, 돈 걱정하지 말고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면 안 쓴다면 어떻게 하시겠냐 이게. 그래서 그냥 적는다. 이게 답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내가 어, 아마 고등학교 고교 시절로 돌아가서 그냥 그때는 뭐 막 꿈꾸지 않습니까? 대통령도 되겠다고 하고 뭐 다 어, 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현실을 무시하라는 거예요. 현실을. 현재적인 경제적 상황이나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어, 직업의 예, 부분이나 경제 상황이나 이런 거 무시하고 그냥 만약에 내가 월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연금 소득이 백만 원이 추가로 생긴다면, 그건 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이 생긴다면, 월 천만 원이 생긴다면, 만약에 삼천만 원 이상 고소득이 생긴다면, 기왕이면 저는 권할 때 삼천만 원 정도 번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왜? 현실에서 월 삼천만 원 벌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꿈을 갖다 꾸시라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월 삼천만 원 정도 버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싶은 건 무엇이냐 이게요. 갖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이게요. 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이게요. 생각나는 대로 다 적으시라는 겁니다. 드림 빌딩 하시라는 겁니다. 꿈으로 빌딩을 짓는 거예요. 꿈으로. 예, 그래서 이 다 적은 것들을 이제 꿈을 구체화하는 작업으로 마음속에 그려졌던 것들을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거를 현실화하는 비전으로 다듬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 내가 만약에 어떤 차를 타고 싶다. 아, 그럼 난 좋은 차를 탈 거야. 이거 아닙니다. 어, 나는 벤츠 뭐 S클래스에 어, 사오공에 어떤 그 옵션이 달려있는 얼마짜리 이 차를 갖다가 실제로 내가 카 그 저기 세일 하는데 가서요. 직접 시승을 해보는 겁니다. 시승하는데 돈 안 듭니다. 대신 이제 그거 할 때 좀 꾸며서 좀 가셔야죠. 노숙자처럼 해서는 아예 출입이 금하니까요. 그리고 내가 살고 싶은 집, 어, 분양 사무실도 있습니다. 그죠? 이런 데 자꾸 구경하러 다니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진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영상들 다 취합해가지고, 어, 드림북을 만드는 겁니다. 드림북. 드림북도 또 있지만, 뭐, 드림보드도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고요. 그리고 저희들도 많이 썼던 것들이 뭐냐면, 자주 눈앞에 보이는 곳에다가 이 붙여놓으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매일매일 제일 많이 보는 데가 어디, 어디, 어디입니까? 예, 바로 냉장고입니다. 그래서 냉장고에다가 제가 그 꼭 이뤄야 될 꿈 있는 것들은 다 붙여놨습니다. 특히 제가 타고 싶은 차들, 예, 그래서 다 붙여놨는데 제가 원하는 차들 대부분 다 구십 퍼센트 이상 다 탔습니다. 람보르기니까지 한번 타봤습니다. 아, 뭐 비엠더블유 벤츠는 뭐 기본이고요. 어, 제가 만약에 진짜 마지막 이제, 어, 한다면 말년에 글쎄요, 롤스로이스 뭐 한 번 정도는 뭐, 어, 잠깐 임대해서 타보고는 싶어요. 뭐 그 계속 끌고 다니고 싶진 않고, 어, 롤스로이스 하도 명차라고 하니까, 예, 타보면 별거 아니라고 하는데, 그래서 죽기 전에 한번 그런, 어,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집도 어떤 때로 살 건가 이런 것들을 좀 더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단계로 그런 것들을 자료 수집을 하고 나면 이것을 어떻게 해요? 꿈을 이제 계획하는 겁니다. 이제 이 언제 시기를 정하는 겁니다. 언제 요, 요거를 갖다 단기적으로 일 년 안에, 삼 년 안에, 아니면 십 년 안에, 그래서 날짜를 기록합니다. 일정 계획을 갖다 잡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조금 오차가 있는데요. 어, 제가 볼 때는요, 구십 퍼센트 이상 그 일정이 내 뇌에 세뇌를 시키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 일정대로 이루어집니다. 어, 그런데 또 너무 또 거창한 것만 얘기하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 당장 갖고 싶은 거, 요런 것들이 굉장히 동기부여 됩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써나가는 겁니다. 작은 것부터. 만약에 있다면 뭐 마이너스 통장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통장 없애기, 이런 것들, 이런 좋은 꿈입니다. 어, 그 다음에 내, 어, 와이프한테 그래도 명품백 하나 사준다는 거, 다음 어떤 그 결혼 기념일 때 이렇게 이제 몇백만 원이라도, 아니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이렇게 해결될 수 있는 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창한 꿈이 아니라, 어, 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를 내가 가슴속에 딱 둡니다. 그리고 거절당할 때 그 생각을 떠올려야 돼요. 그리고 그 드림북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인 어떤 부분들도 상당히 좀 구체화 좀 하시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어떤 계획들은 주간 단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간 단위. 주간 계획을 쓰는 겁니다. 주간 계획. 그래서 주간 단위로, 어, 내가 계획을 잡고요. 일일 주간 계획표에 이제 나중에 시간 관리에서도 배울 텐데요. 그 스티브, 어, 코비의 예, 그 일주일 관리 노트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저는 한 이십 년 정도 생활하면서 좀 체계했던 겁니다. 요즘 뭐, 어, 스마트폰으로 관리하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있지만 종이 한 장으로 오프라인, 그것도 나중에 한번 선보일 거고요. 그것을 준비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그것을 조금 더 더 구체화하는 방법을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도표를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아, 타고 싶은 차, 어, 집, 그 다음에 라이프 스타일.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미 이겁니다. 자, 성공한 사람 대부분들이 말씀하는 게 이게 중요해요. 이미 성공한 것처럼 이룬 것처럼 행동하라는 거예요. 요것이 이제 미래 기억을 땡겨서 내가 현재 살고 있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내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기쁘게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지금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을 믿는 겁니다. 요게 구체화하는 방법입니다. 좀 더 더 행동에 매일매일. 그를 어, 내가 가족의 꿈들도 한번 모여가지고 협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야, 너 어떤 집에 살겠니? 그냥만 얘기하지 말고요. 가족의 꿈을. 그래서 이 청사진을 그리는 겁니다. 청사진. 이 청사진을 그린 다음에 실제로 기초를 달리는데 어떻게 해요? 일 년이 걸리겠죠. 기초만 달리는데도. 그리고 건설하는데 삼 년이 걸립니다. 우리는 그냥 뚝딱뚝딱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평생 내가 먹고 사는 시스템 빌딩을 소유하는 겁니다. 시스템을 소유하는 거예요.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내가 어떻게 해요? 고생해서 이것을 이룰 각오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 년 후, 십 년 후에 내 미래에 대한 어떤 라이프 스타일, 이걸 구체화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아, 어떤 차를 탈까 구체화하는 겁니다. 예. 어떤 집에서 살까. 어, 기왕이면 이런 꿈도 내가 섬 하나 사가지고요. 아침에 내가 편할 때 아무 때나 요트 타고 나오는 이런 꿈도 제가 옛날에 이런 꿈도 꿨습니다. 또 실제로 그 이렇게 하시는 어, 그 글로벌 A사의 그런 리더들 그 라이프 스타일도 한번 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드림북을 갖다가 이렇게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돈 안 듭니다. 꿈꾸는데. 근데 꿈을 안 꾸면 안 이루어집니다. 근데 꿈꾸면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여건 따지지 말고 여러분들이 꿈꾸십시오. 그래서 이런 빈칸에다가 정리하는 겁니다. 갖고 싶은 거 리스트 쭉 적습니다. 쭉 리스트. 그냥 막 적습니다. 뭐 이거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터무니없이 그냥 적습니다. 그냥 갖고 싶은 게 뭔지. 어. 어, 당장 뭐 핸드폰 바꾸고 싶다 그러면 핸드폰 뭐 어떤 모델, 어, 어떤 차종, 어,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것은 내가 굳이 내가 지금 출근 안 하고 싶다, 뭐 기타 등등 있지 않습니까? 어, 와이프랑 아니면 가족이랑 세계여행 하겠다, 뭐 이런 것들. 저는 달나라 여행도 적어놨었습니다. 옛날에 달나라 여행. 예, 현실이 될지 모르지만 죽기 전에 한번 그 계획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나는 어떻게 살다가 how to die, 죽으면 좋을 것인가 하는 이 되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도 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냥 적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쭉 그걸 한 번만 끝나는 게 아니라요. 한, 한 달에 한 번, 어, 드림 빌딩 하는 거를 자꾸 업데이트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을 구체화하고 예산을 편성하고 실현 가능한 계획들을 갖다가 수정 계획을 반복하는 것. 어, 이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실천하면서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을 갖다가 생각을 하고요. 거절당할 때 이걸 생각하는 겁니다. 버킷리스트를 생각하는 겁니다. 버킷리스트. 내가 이대로 누구의 몇 명의 거절에 포기를 이 사업을 해버리면 나는 한을 품고 가는 거예요. 한을 품고 죽는 거예요. 눈 뜨고 못 죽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것, 이 버킷리스트를 소중하게 여러분들이 버킷리스트 노트는 따로 제가 관리했었습니다. 따로. 요거는 중요한 거 한 열 몇 가지. 음, 진짜 꼭 이루어지는 거야. 죽는 날 바로 하나님께서 너 소원을 갖다가 물어봐. 뭐 그 알라딘의 램프 있죠? 지니. 예. 지니가 탁 나타났을 때 삼 초 내로 아니면 뭐 일 분 내로 당신의 꿈을 얘기하세요. 버킷리스트. 근데 얘기 못하고 땡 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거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어떤 네트워크 사업을 하던 또 어떤 비즈니스를 하던 사실은 성공에 에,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꿈을 꾸더라는 겁니다. 꿈을 구체화 설계한다라는 겁니다. 목표를 기한을 설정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동에 옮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자기의 꿈을 이뤄나가는 또 세상을 바꿔나가고 주도적으로 살면서 어, 인생을 완성하는 그런 성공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바로 나폴레옹 힐의 전반적으로 성공의 십삼 단계에서 나오는 것의 첫 단계가 같습니다. 꿈을 꿔라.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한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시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